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말씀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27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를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저희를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저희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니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아멘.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부족한 자 주님께 의탁합니다. 성령의 도구가 되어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증거하는 말씀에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교통하셔서 함께 예배드리는 자가 말씀에 은혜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은 첫째는 하나님의 부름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은 내가 하겠습니다 하고 자원하거나 지원받아서 쓰지를 않습니다. 노아가 제가 방주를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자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찾아가셔서 방주를 만들라고 그렇게 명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졸라서 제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떠나겠습니다. 이렇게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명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부름이 있어야 됩니다. 모세도 광야에서 양치기를 하며 80 노인이 됐을 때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내 백성이 애굽에서 신음하니 넌 가서 내 백성을 출애굽시키라고 하는 명을 내리십니다.
예수님이 12제자를 부르실 때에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셔서 너희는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세간에 앉아있는 마태에 찾아가셔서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주님께서 명해서 불렀습니다. 바울이 제가 이방인 선교사로 나갈 테니까 저에게 능력 주세요 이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바울을 부르시고 이방인 선교사로 세웁니다. 하나님이 쓰는 사람들은 첫째 이 하나님의 부름이 있습니다. 선교사로 나가든 목회자가 되든 이 부름이 먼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름을 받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바로 하지 않습니다. 부름에 대한 훈련을 하게 되는데 이 훈련은 특수부대에서 훈련하는 것처럼 어떤 강함을 훈련하는 게 아닙니다. 이 훈련은 내 자아가 깨지고 내 주장이 꺾어지고 내 고집 생각이 다 내려놔지는 그때까지 하나님은 훈련하시고 기다리십니다. 내 거라고 하는 것이 다 버릴 때까지 내 지식, 내 심지어는 재물, 무슨 혈통, 무슨 자랑거리 이런 걸 다 놓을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고 그것이 놓아져야 하나님은 그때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울, 이 바울은 모든 것을 다 가졌고 갖추었습니다. 바울은 학식으로는 천재입니다. 가말리엘 무하나에서 그 당시 천재들만 수학한다고 하는 그곳에서 수업을 했습니다. 신분으로는 태어나면서 로마 시민권이라고 본인이 말합니다. 백부장도 아니고 천부장, 1000명의 부하를 거느린 천부장도 돈으로 나는 이 로마 시민권을 샀다고 하는데 바울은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었던 이 시민권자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 바울은 자기가 말하는 것처럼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도덕과 율법으로는 흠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율법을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또 혈통으로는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갖췄습니다. 거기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부름도 받았고 주님의 놀라운 그 이적을 체험했습니다. 사흘 동안 눈이 멀었다가 다시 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은 학식, 신분, 혈통, 그 다음에 영적인 체험, 모든 걸 다 했습니다. 근데 이 바울이 갈라디아에서 말하는 것처럼 자기가 아는 하나님, 율법적인 하나님에서 구원의 하나님으로 바뀌는 동안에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몇 년을 거주하고 아마 자기의 어떤 마음과 신학적인 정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복음 전하는데 아무도 바울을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냥 코가 석자나 빠져서 자기의 고향 길리기아 다소로 가서 아무것도 못하고 텐트를 만드는 텐트 메이커를 하면서 지낼 때에 안디옥 교회를 담임하는 바나바가 찾아와서 손을 내밀고 그리고 이방인 선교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하나님께서 쓰실 때에는 학문이나 이런 걸 쓴 게 아니었어요. 영적인 체험을 쓴 게 아니었어요. 완전히 모든 걸 버리고 낮아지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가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쓰는 사람들에게 이런 훈련을 하십니다. 베드로는 얼마나 용감한 사람입니까? 얼마나 충성스러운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할 때 자기의 직업을 버리고 쫓았습니다. 그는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주님을 버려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실제로 이의 충성은, 베드로의 충성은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에 칼을 빼서 제사장 말고의 귀를 떨어뜨릴 만큼 용맹하고 충성을 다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런 베드로를 이 당시에 이 모습을 쓰지 않습니다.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멀찍이 쫓다가 도망갔습니다. 계집아이가 저 사람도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이라고 할 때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맹세하면서 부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처형당하고 갈릴리 바다에서 다시 어부생활할 때 코가 쭉 빠져서 있을 때 그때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그리고 다시 회복시켜서 일하게 하십니다. 베드로도 힘이 빠지고 죄송하고 나 같은 게 이룰 수가 있을까? 완전히 좌절하고 그리고 주저앉아 있을 때 주님이 손 내밀고 그때 일을 합니다. 모세도 애굽의 학문, 모세의 젊음 40살 이런 걸 쓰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도망을 가고 광야에서 아무 소망 없이 양을 치게 하고 80살에 나이가 됐어요. 나이도 이미 많이 늙었고 힘도 없고 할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사명을 주십니다. 모세가 얼마나 깨어졌고 꺾어졌는지 출애굽기 3장 10절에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이스라엘 자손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내겠다 그랬더니 출애굽기 3장 11절에 보면 내가 누구가 내 바로에게 갑니까? 이렇게 되묻습니다. 출애굽기 3장 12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랬어요. 넌 그냥 가기만 해. 내가 너와 함께 갈 거야. 못 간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손에 든 게 뭐냐? 그러니까 지팡이입니다. 지팡이를 던져라. 던진 지팡이가 뱀이 됐습니다. 다시 잡아라. 뱀 꼬리를 잡았더니 다시 지팡이가 됐어요. 그래도 못 간다. 내 손을 품속에다 넣어라. 품속에다 넣었더니 문둥병이 발했고 다시 넣었다 빼니까 문둥병이 회복이 됐습니다. 이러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출애굽기 4장 10절에 보면 나는 말을 못합니다. 많이 어려워서 제가 어떻게 바로왕에게 갈 수 있습니까? 출애굽기 4장 11절에 보면 이 사람아, 입을 지은 이가 누구냐? 하나님, 나 여호와 아니냐? 그러니까 가라. 그래도 4장 13절에 보면 보낼 만한 자를 보내세요. 저는 아닙니다. 못 갑니다. 모세는 완전히 꺾어졌고 모세는 완전히 죽은 자처럼 됐습니다. 이 정도 된 모세를 하나님이 쓰십니다. 얼마 전에 집사람이 김치가 다 떨어졌다 그래서 배추를 샀습니다. 농장에 가서. 근데 농장 배추니까 벌레가 많이 있고 벌레 먹고 해서 아, 이거는 농약 안 준 거다 해서 집사람이 좀 욕심을 내서 샀어요. 사서 갖고 왔는데 집에 마침 소금이 떨어졌습니다. 조금 남은 소금으로 절였는데 완전히 절여지질 않았어요. 그리고 양념도 거진 다 떨어진 걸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해서 김치라고 해놨는데 잎에는 그래도 소금기가 있어서 약간 김치처럼 됐는데 이 줄기는 소금이 전혀 안 먹혀서 그냥 날배추 그대로입니다. 그게 샐러드 같아요. 줄기를 먹으면 샐러드 같고 잎을 먹으면 그래도 조금 김치 같고. 여러분, 배추가 죽지 않으니까 김치가 안 되더라고요. 배추가 살아있으니까 김치가 안 돼요. 저는 중요한 하나의 교훈을 얻었습니다. 아, 김치가 될 때는 배추가 완전히 절어야 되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쓰는 사람은 완전히 꺾어지고 그리고 완전히 모든 것을 놓고 주님만 붙들고 십자가만 붙들 때 하나님 그 사람을 쓰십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밀알 한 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데 그 밀알 하나가 그대로 있으면은 한 알 그대로 한 알밖에 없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건 뭐예요? 밀알이 썩는 게 아니에요. 죽어야만. 거기에서 뿌리를 내리고 싹이 나서 또 다른 열매를 맺는데 이것을 안 하면은 절대로 열매를 못 맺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는 사람들은 완전히 꺾어진 사람을 하나님이 씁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그래도 나는 아닙니다. 가라. 내가 너 함께 가겠다. 아, 다른 사람 보내세요. 그래서 이런 모세에게 출애굽기 4장 12절에 보면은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아라. 이것으로 내가 이적을 행하겠다 그랬어요. 출애굽기 4장 20절에는 모세가 애굽으로 가는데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그랬어요. 모세가 평상시 가지고 가던 지팡이는 그저 노구를 의지해서 언덕 올라갈 때 이렇게 지팡이처럼 사용하거나 아니면 양이 이상한 데로 갈 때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는 그런 지팡이였는데 모세는 어떤 지팡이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그랬어요. 바로 왕한테 가는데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던 이 모세는 여러분, 놀라운 능력을 함께 나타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지팡이를 손에 잡았어요. 아말렉과 전투를 할 때 그 지팡이를 높이 들면은 전쟁에서 이깁니다. 바로 왕 앞에 가서 섰을 때에 그 지팡이 끝을 물에다 대니까 온 하수가 물이 피로 변하는 놀라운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에요. 출애굽에서 홍해를 앞에 놨을 때 그 지팡이를 내밀라 해서 내밀었더니 홍해가 갈라집니다. 여러분, 모세는 이 지팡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냅니다. 완전히 꺾어진 모세를 하나님이 사용하세요. 내 자아가 완전히 깨어지면 하나님이 보여요. 여러분, 내 주장, 내 고집이 꺾어지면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도우심이 보여집니다. 내 방식, 내 경험을 내려놓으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이런 걸 너무나 잘 이해하고 여러 번 경험을 했어요. 배추가 죽지 않으면 김치가 될 수 없어요. 밀알 하나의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쓰는 사람들은 말씀에 순종하거나 절대적으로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가거나 아니면은 깨어지고 꺾어진 사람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바울처럼 모든 학문 지식을 내려놓고 이런 지식은 내가 분토처럼 배설물처럼 다 버렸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을 의지하는 바울 같은 사람을 씁니다. 그 많은 학력, 고학력자들을 하나님 쓰는 게 아닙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 여러분, 무디라는 사람을 우리가 잘 압니다. 이 무디는 초등학교 중퇴가 학력의 전부입니다. 4살 때에 아버지가 병으로 돌아가시고 어머니 밑에서 일하고 어머니의 생계를 도와서 구두방에서 일합니다. 이런 무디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니까 찰스 피니나 아니면 빌리 그레함 같은 사람보다 더 영향력 있는 하나님이 쓰는 사람이 됐어요. 내가 꺾이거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십자가만 꼭 붙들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요. 우리나라에 이성봉 목사님이라고 성결교의 유명한 부흥사님이 있습니다. 한국의 무디라고 하거든요. 이분이 어디 다닐 때 꼭 손을 잡고 다녀요. 이렇게 쥐고 다녀요.
사람들이 목사님 왜 손을 이렇게 꽉 쥐고 다니시냐고 그랬더니 이성봉 목사님 말씀이 나는 주님의 손을 꼭 잡고 다니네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과 손을 꼭 잡고 다닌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믿음, 진정한 하나님을 쓰는 사람들은 내 학식, 내 재주, 내 돈이 아닙니다. 얼마나 내가 하나님을 꼭 붙들고 있는가, 얼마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가, 얼마나 내가 깨어졌는가. 모세는 학문을 다 버렸습니다. 애굽에서 배웠던 40년간 학문을 다 버렸습니다. 완전히 깨어졌습니다. 이런 모세를 오늘 본문 27절에 보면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해요. 여러분, 모세는 40년 동안 애굽 궁궐에서 자랐습니다. 애굽 왕이 얼마나 강대하고 애굽 군대가 얼마나 센지를 잘 압니다. 그런데 모세는 어떻게 해요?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않았다. 함께 하나님이 하시니까 바로는 안중에도 없어졌어요. 28절에 보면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를 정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유월절을 처음으로 제정했고 유월절을 처음으로 목격했고 유월절을 처음으로 지킨 모세예요. 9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왕을 주저앉혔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보낼 수가 없었어요. 왜 애굽 왕은 보낼 수가 없었을까요? 이스라엘 200만 정도 되는 이 노동 인력을 나가면 어떡할까요? 요즘 말로 말하면은 경제 위기가 파탄이 찾아올지도 모르겠어요. 돈 한 푼 안 들이는 이 노동력 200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간다니까 보낼 수가 없었어요. 그럴 때 장자를 죽이는 그런 재앙이 일어납니다. 출애굽기 11장 5절에 보면은 애굽 가운데 처음 난 것은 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여종의 장자까지와 모든 생축에 처음 난 것은 죽는다 그랬어요. 여러분, 애굽에 처음 난 것은 바로의 장자라 할지라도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맷돌 뒤에 있는 여종의 장자, 맷돌 가는 사람, 그 종 뒤에 있는 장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많은 그런 사람까지도 장자는 다 죽고 생축도 다 죽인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안 죽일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이 죽음을 넘어갈 수가 있느냐? 출애굽기 11장 21절 22절에 보면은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 인방과 문 설주에다 발라라. 그러면 죽음을 넘어간다는 거예요. 문이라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 글리 들어가라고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집안의 장자가 다 죽습니다. 죽음이 그 안으로 들어가서. 근데 유월, 이게 뭐예요? 지날 유자, 그리고 넘을 월자, 넘어간다는 거예요. 문이 있어도 양의 피를 문인방과 문설주에 발랐으면 죽음이 뚫지 못하고 죽음이 넘어간다. 그래서 유월된다는 거예요. 유월절, Passover라는 거 아닙니까? 이 놀라운 유월절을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고 제정케 하셨어요. 이게 뭡니까, 여러분? 죽음도 왔다가 건드리지 못하고 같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제정되고 나서 구약에 쭉 예수님 오시기까지 여러분 뭘 했어요? 이 예를 행했습니다. 양을 잡아서 죄를 용서받는 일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했어요? 바로 유월절 양처럼 죽임을 당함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게 십자가 아닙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구약에서 유월절을 제정했던 모세부터 율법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님이 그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상 죄를 다 지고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기만 하면 돼요. 구약의 유월절이 지금 십자가의 죽음으로 완성됐어요. 어린 양, 그 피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그런 피입니다. 이 피로 인해서 죽음에서 영생을 얻게 됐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됐어요. 이것이 모세를 통해서 제정된 거예요. 그리고 29절 믿음으로 저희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다. 유월절을 지킨 사람들은 바로의 손아귀에서 나왔어요. 어린 양의 피를 문인방과 문설주에 바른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넘어갔어요. 건널 수 없는 홍해를 육지처럼 건넜어요. 구속사적으로 보면 애굽 바로왕 손아귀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입구에 들어와서 홍해를 걸르고 들어가는 것이 뭐예요? 천국 여정길 들어가는 문 아닙니까? 그래서 이 모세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을 우리에게 보여줬어요. 여러분, 이것은 믿음의 여정길이었어요. 안 믿으면 애굽 사람들처럼 빠져 죽는 거예요. 구약에서도 우리에게 천국의 여정길을 보여주시고 구약의 어린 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죽음을 넘어가는 길을 보여주셨고 양의 피를 통한 새 생명의 길을 활짝 열어주셨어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에요. 모세를 통해서 보는 믿음이라는 이것은 이것 때문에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했어요. 이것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 백성과 고난받기를 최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게 여겼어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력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큰 재물보다 더 크게 여겼어요. 이는 상주시민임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랬어요. 오늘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깨어지고 낮아지고 낮아져야 하나님이 쓰셨다는 거예요. 바로왕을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유월절을 통해서 죽음을 넘어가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제시해줬고 홍해를 아주 육지처럼 쉽게 건넜습니다. 여러분, 모세를 통해서 보는 믿음은 완전히 꺾어지고 깨어질 때 하나님, 나 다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무능함을 보일 때 하나님은 간섭하시고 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모세뿐만이 아니에요. 바울에게도 베드로에게도 믿음의 선진들, 무디에게도 찰스 피니에게도 이성복 목사님에게도 모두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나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왜 없는가? 아직 죽지 않아서 그래요. 목사님, 나 죽었는데요. 죽은 척만 했어요. 정말 죽으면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쓰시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저는 무슨 큰 목회를 했다는 게 아니에요. 이런 경험들을 많이 경험하게 하셨어요. 모든 걸 내려놓으면 하나님이 스타트하세요. 나의 무능함을 하나님이 사용하세요. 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돈, 때로는 여러분의 재능, 이것까지도 다 놓을 때 하나님은 유능하게 일하세요. 갓난 어린아이가 무능하면 무능할수록 엄마가 유능하게 젖을 주고 기저귀를 갈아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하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이것이 믿음의 생활이에요. 이것을 다 깨닫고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여러분의 믿음 생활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의 깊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모세처럼 나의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귀한 것들을 깨달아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